안녕하세요. 소희입니다. 지금은 혜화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달려가고 있고요. 엄마 우회전해야 돼서 잠시만요. <laughs> 진짜 친한 친구 공연이 있어가지고 미리 가서 좀 꽃다발도 사고 해야 되는데 살짝 시간이 애매해요.
홍보대사 뭐 관련해서.
네, 쌩얼에 대한 자신감은 없지만 네, 메이크업 안 했어요.
어, 아 근데 오늘 메이크업 안 하셨나요? 아, 그래서 안경으로.
네, 안경으로 다크서클을 좀 가리고 있는 상태인데.
어,
뭐 먹을래?
나는 커피 한 잔만 먹을게요. 간단히 먹는다고 했지?
그렇지. 그분들이 더 역할.
아, 진짜 잘하더라. Hi. <laughs> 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간새우 먹으러 가.
아, 네. <laughs> 네, 이따 뵙죠. 네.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전운전 하세요. 네. 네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우와.
둘, 셋. 따라?
네, 따라주세요. 어, 요새 신세대적으로 따르네? 근데, <laughs> 그거 신세대라는 단어가.
신세대적인 건 뭐죠?
신세대라는 단어 요즘 애들이 안 쓰더라고요.
네.
아, 죄송합니다. 어.
네. 빠.
그게 뭐예요, 그래가지고.
완전 이거 쌩 아닌가?
와, 이것도 진짜, 진짜.
아, 아, 이
우리, 우리 식대로 하면 되죠.
맞아. 우리는, 그래.
아, 반갑습니다.
짠.
반갑습니다.
네.
와, 하정이까지 있었으면 진짜 재밌었을 텐데.
아, 너무 재밌어.
찐이 찐.
아, 달리는 건데 오늘 죽는 건데.
참소밍 유튜브는
아니, 이 집, 이 집 맛있어가지고 온 거거든요.
와.
집게로 한 번만 뒤집어 주세요.
네? 아, 네.
아, 네네.
어, 제가
집게맨.
이거?
집게 사자. 이렇게 나오면 괜찮은데?
야, 내가 카톡 보냈어, 주소로. 카, 카톡 봐봐. 간단하게 짠.
아,
반갑습니다.
짠. 첫 잔은 소, 소금을 찍어 먹으면 되나요?
그래. 음.
첫 많이 드시고 싶.
누가, 누가, 누가 술 유튜버 아니라 할까봐 첫, 첫 점이 아니라, 죄송한데 첫 점이에요.
네. 그러니까 뭘 소주 따를 뻔했잖아. 네. 네.
아, 예.
첫 잔.
아유.
아, 이거 양꼬치랑은 또 다르구나.
이게 또 감초 역할을 또 하는.
아, 맞네.
음, 헐까?
아니야.
와,
아까 안 보이는, 맛이.
진짜 맛있네. 음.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인, 인서트 따셔야겠다.
이거 내가 이렇게 내릴게.
예. 어우, 방송쟁이래, 진짜.
빨리.
네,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뭐야?
가지튀김.
대박.
가지튀김이에요. 이거를 가위로 잘라 먹어야 돼요.
음.
이게 이렇게
어, 국물 안 나온다.
이렇게 자르면 이게
오, 아, 무슨 육, 고기가 들어.
어 완자처럼.
아, 고기구나. 우와, 대박.
음.
이거 한 다섯 개 시키시죠?
아니야 아니야. 살쪄. 얘는 튀긴 거기 때문에 약간 튀긴 건 조심해야 될 거야.
아,
살쪄. <laughs> 살쪄가 너무 웃겨. <laughs>
어우, 냄새가.
음.
와.
아, 근데 뜨거워서 조심해야 돼.
나 여러분, 여러분들 설명을 드릴 수가 없네요.
너 뜨거웠지?
많이 뜨거워.
그렇게 뜨겁진 않아.
조심해.
오, 뜨거워.
뜨거워요?
존나 뜨거워. 조심하라 했잖아.
맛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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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기, 고기 향이 완전 베이징. 진짜.
아니, 나를 양꼬치를 처음 가르쳐 주신 분이 참소밍 씨거든.
아, 진짜요?
<laughs>
군대 휴가 나왔는데 이분이 양꼬치집을 데려가 주셔가지고 홍대에 있는.
어, 어.
근데 진짜 신세계였거든.
아, 진짜요?
그 근데, 근데 홍대에 있는 집이 맛집이기는 해.
음.
응. 맥주 하나 남았지? 딱 한 잔. 응, 너 먹어.
어, 어.
나 소주 마실게.
잔잔하게 반갑습니다.
가지튀김도 한번.
짠. 와.
이야, 이거 진짜.
소주가 더 달다.
나 원래 재료 소주만 먹다가
응.
이게
성분, 성분표 엄청 따져요.
<laughs> 아, 진짜?
오늘 많이 안 따지는 거야.
오랜만에 이제 누나들 만났으니까 누나랑 재하랑 계란 아니면 닭가슴살만 먹고.
형이 이제 계란으로 보여요.
음. 난 아니 나는 이거 계란.
원래 형 일요일에 치팅데이였잖아요.
그치. 근데 요즘 치링 없앴어.
아니, 요리도 잘하니까 인맥도 많겠다.
아 근데 근데 요즘 칼 좀 조심 무서워. 조심스러워. 나 손가락 잘려가지고 변형됐잖아.
음! 어디가 잘렸는데? 손톱?
잘려서 손톱이 뜨, 뜨잖아.
헉! 어머, 어머, 어머.
그거 아직도 그래?
네.
어머, 어머, 어머.
아, 맞네.
아, 손이 변형이 됐어.
너 이렇게 하다 여기 썰었지?
그냥 써는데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썰면서 딱 고개를 훔쳤다? 눈물 나가지고.
응.
그랬더니 손가락이 펴졌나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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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어머.
비위 약하지?
아, 소름 끼쳐서.
여기서 그만 얘기해.
아니, 아니야, 괜찮아. 아, 근데 그, 그만해.
그만, 그만하세요.
<laughs> 우와.
소독 좀 하세요.
<laughs> 그래, 이걸로 소독해.
하여튼 뭐 응급실 가가지고 저 손가락 잘렸어요 이랬더니,
이 형은 그런 고통을 얘기를 안 해요.
그리고 내가 아프다고 아프다고 해, 해봤자 나만 더 아파.
이거 아니에요. 소독 좀 하세요.
어. 아, 그래, 그래.
소독시켜줄게.
와.
요즘 이것도 잘 못 돌리네.
어, 추억이, 요즘 애들은 할까요, 이거?
<laughs>
나 이건 안 해. 이거 이거 파.
아, 아깝지.
음.
어, 아깝지.
저 형은 아까워할 것 같아요.
아까워. 술 한 방울도 아깝기 때문에.
지금 알딸딸한데.
차? 이렇게 산 것도 있어.
저분, 저분이셔?
맞아. 맞네. 너 조깅하다 왔나 보다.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버시거든.
유튜브.
아, 유튜버시라고요?
어. 소주 유튜버.
아, 진짜요?
소주 유튜버는 뭐예요?
아, 술 유튜버.
아니, 그, 음, 그래, 그래.
아니, 부캐고, 이거 부캐릭터고.
발라더.
참소밍.
어.
그렇게.
어.
그러겠습니다. 발음, 발음 너무 세게 하지 마.
조태꾸알. 어.
아, 잘 안 보여가지고.
먹어봐.
이거 드세요. 이거 가지튀김인데, 오, 제가 팔이, 제가 파, 팔이 짧아서, 아, 팔, 팔이 긴데.
아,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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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싼 손으로 드시는 거야. 난, 아, 돼요. 조심해.
<laughs>
발라더, 소영. 노래 겁나 잘해. 드라마 오에스티 부르고 막, 작사, 작곡하는 싱어송라이터.
맞아, 드라, 드라마 오에스티 몇 개 있죠.
오.
드라마 오에스티도 하고, 그 아이돌 연습생도 했고, 어, 대학교 선배님이자, 같은 연습생 동기이자, 어, 그리고 양꼬치에 입문 시켜주신 분이자.
젠빠이. 아, 오나지 연습생. 그렇죠.
<laughs> 어, 얼굴 나오면 안 되죠?
아니, 저, 아니, 상관없어요.
나와도 돼요?
네, 상관없어요.
알았어요. 나 이렇게 좀.
우와.
어제 여수 크루즈 행사 이틀 동안 갔다가 바로 넘어와가지고 술 한잔하고 지금 넘어.
오! 와, 피곤하시겠는데?
아니요. 재밌었어요. 근데 틀리긴 틀리시다.
뭐가?
약간 이, 오로라가 있네요, 뒤에.
오로라, 따따블,
아우라.
예.
따따블.
아, 오로라,
아니, 뭐, 뭐, 뭐.
오로라 따따블 아니야?
오로라 아니에요?
아우라.
아우라인가? 아, 그래요? 그렇게 말해야 돼요?
오로라는 따따블 히트곡이고.
지금 이 양반, 아 지금 여기 여기 실수했네.
따따블로 따따블.
왜?
지금 나 보고 푸아 비웃었잖아.
왜?
얘가 맞고 내가 틀렸다라고 말하려고 그랬지.
아니, 아니, 아니. 그것이 아니라, 그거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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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꼬집어 내야 되겠냐고.
아
오로, 오로라 맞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아, 아우라보다 더 큰 게 오로라야.
아우라, 아우라, 아우라가
그래, 오로라. 한잔하게요.
안주 먹을 시간이 없네요.
없어. 와, 이 늙은이들 진짜.
와, 진짜 십오 년 전에 들었어.
아, 근데 너 왜, 너 왜 시들거려?
아, 살쪘네 근데 잠깐만.
어?
아니, 작은 얼굴에 다 들어가 있잖아. 얼굴.
아, 아니 왜냐면 얼굴이 내 손만 하니까.
와.
이거 내 지문 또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도용하지 마시고.
아,
아, 그런 사람 있대.
아니,
다 이따가 보너스 챙겨 드릴 테니까, 예.
와, 예.
이거 사시는 거예요?
토스로 해, 입금해.
예, 제가.
양갈비 그럼 다섯 개만 더 시켜봐.
기름도 넣어주세요, 그러면.
아, 짠!
짠.
그냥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성장 과정을 다 지켜본 사람이 이 양반인데.
그래.
진짜네.
뭐 알게 되신 지가 십오 년, 십오 년.
십오 년 됐지 않았나? 십육 년. 나 스무 살 때 누나 처음 봤으니까.
와, 첫인상이 어땠어요?
와.
뭐 처음 봤어요. 천오백 한 게 아니에요.
나는 되게 어려울 수밖에 없어.
어렵죠.
여기가 과 전공이 그럴 수밖에 없어.
맞아. 방송연예과.
방송연예과
엄청 거- 거기가 좀 빡세다면서요.
야, 이게 야, 무조건 첫 인사가 그냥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 아니라 내가 아마 누나 처음 만났을 때 안녕하십니까?
선후배 사이 그것도 그러고.
안녕하십니까.
네, 오기 황인구입니다.
구십 도를 넘으면 칠십오 도 인사야.
어, 그렇게 했겠지.
여기까지 다.
어, 그치. 그것 때문에 내가 디스크가 왔어 지금.
아,
되게 가장 처음에 되게 어려웠는데 되게 편하게 해줘가지고 완전 찐친이 돼가지고 군대 때 휴가 때마다 나와서 이제 술 친구가 되어줬던.
그렇죠. 어, 음, 나도.
근데 진짜 얼굴이 진짜 이, 이만하시다.
나?
자, 그, 그, 그,
나?
에?
나?
아니.
주의, 주의 좀 해줘.
나? 나?
이거, 이거 안 돼, 이거는.
아, 알겠습니다.
야, 이 자식이 말이야.
감사합니다.
이거 얼굴이 이만, 얼굴이 이만하시다 이렇게 해야지.
아, 이건 아, 알겠습니다.
요거는, 요건 좀, 이거
이게
잔잔하게 짠.
방송쟁이들과 함께하네 너무 좋구만.
네.
외워왔어. 왜 그러는 거야?
아, 내가 아까 좀 카톡으로 좀 적어놔줬거든.
어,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예, 예.
받으시오.
저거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용하이 맨날 하는데. 아저씨.
아, 우리 엄마가 맨날 하거든.
우와.
아, 근데 깠다가 다시 깠다. <laughs> 좌우로. 좌우로만 돌리면 되는 거야.
우와, 우와.
좌우로, 좌우로. 자, 다시 어려울 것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송할게요.
악력이 센.
좌우로만 돌려. 좌우로.
우와, 뭐, 뭐.
어, 그냥 좌우로. 받으시오. 우리 엄마가 항상 했던. 받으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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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드시오 아드시오
어, 진짜 더하네.
아, 느끼한데?
어머, 아, 어머, 어머, 어머.
<laughs>
구십만 원이요.
저희 술 먹어요. 소주 먹고 싶죠?
팔구십만 원 하지 않아? 아, 진짜요?
저희 가지튀김 여기 맛있어요.
그랬나?
저 백만 원 너무 호구야.
너무 비싸. 너무
뭐 하는 거요? 그러니까 이승기 닮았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듣지 않니?
아, 몇 대 맞은 이승기. 나 죄송합니다.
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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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뭐 왜 왜 왜?
욕먹어, 욕먹어.
왜?
야, 나
이승기 닮았다고?
네.
내 매니저 이름이 분명히 이승기인데.
아, 맞아, 맞아. 매니저 진짜로?
진짜로. 누난 내 여자니.
형님. 무서워. 누난 내 여자니까.
끝나.
최고인데?
근데 솔직히 그건 인정.
그러면 신고 취소 안 돼요.
누난 내 여자니까.
다녀오세요, 형님.
누난 내 여자니까. 삐. 내 여자니까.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없어.
여기 있어.
얘 어디 갔대?
금방 오시겠죠.
수작이래, 수작. 수제.
어.
일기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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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먼저 되세요.
はい, 먼저 이기마셔. はい. 딱새우 사시미 이거 하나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좋아, 좋아. 국물 어때, 국물?
국물.
나이 들면 국물이 땡기잖아.
헐.
나는 근데 진짜 안 가려. 난 다 상관없어.
국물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 뻑뻑한 걸로만 시킬게.
예?
좋아요.
여기 주문이에요.
여기 야가사키랑, 아, 나가, 나가사키.
나가사키 짬뽕나베 하나랑요. 형 나가세요. 그 제주도송 딱새우 요거.
딱새우 나가사키 후레쉬 하나요?
네네.
네.
나가 나가새끼랑
나가사키라고 해야 돼.
어, 형 나가 새끼.
나가새끼.
형, 형 새끼 나가세요.
오, 살얼음 소주. 감사합니다. 소주주, 롱도롱동동동동.
아, 묘기를 안 하시네. 더렁더렁.
우와와와와.
따라다라다다다 따다다.
이제 정신없다. 그렇지 않아?
뭐야?
짠.
뭐?
미소.
사랑해. 옛날에 라디오 할 때 작가님이 뭐라는 줄 알아?
뭐라고요?
오디오 비는 거보다 꽉 차는 게 훨씬 나아요.
훨씬 낫죠.
감사해요.
예. 저도 라디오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형이랑은 케미가 좋긴 해요.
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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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미.
깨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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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레.
Get it, get it.
이거 너 이거 알아?
케미, 케미라고 했는데.
내 사랑
트로트 오세요. 알, 알.
아니야, 끝났어.
아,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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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는 거야?
어? 짠짠짠 받으시오.
아이고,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받으세요. 한잔하게 짠.
근데 원래 후레쉬만 드세요?
응, 응.
그러니까 참소밍이야.
약간, 약간 새로 이런 거 내가 잘 안 먹어.
제로라가 약간 효과가 없어요? 누나는 연습생을 한 어느 정도 하셨어요?
인생의 절반은 연습생이었어.
진짜요?
음.
너무
아, 제가 너무 그런 그런 걸 꺼냈으면 얘기 안 하셔도 돼요. 웃다리 웃다리 웃다 웃다리 웃다리 웃다.
맞아?
맞아요?
맞아. 웃다리 웃다리 웃다. 웃다리 웃다리 웃다.
웃다리 웃다리 웃다.
얘들아 미안해.